월요일부터 HLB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 최근 전고점 부근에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전형적인 상승 국민 흐름의 초기 자리를 완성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현위치에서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왔을 때 이 전고점 부근의 악성 마물들을 어떤 식으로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일지, 그리고 현위치는 저점 대비 이 격률이 이제 벌어지고 있는 시점이라 앞으로의 반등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도가를 확실하게 잡아가야 여태까지 보고했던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장이 열리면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게 정하게 될지, 앞으로의 반등 위치에서 어떤 식으로 매도가를 잡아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후반부에는 두산의 실탄 사천억 매집 종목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헵 수급 현황을 한번 보시면 최근 외인과 기관들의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흐름이 왜 나온다 했어요? 다가오는 이 개월 이내로 에프디에이 재신청 일정이 확정되면 다시 한번 에프디에이 승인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앞으로의 반등 흐름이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을 이끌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오기 전에 최대한 저점에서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제가 이 점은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었는데 지난 과대 낙폭자리 사월 말에 폭락 그림이 나왔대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자리는 절대 매도하는 자리가 아니다. 현위치는 과대 낙폭자리 패닉 셀 구간이기 때문에 지난 고점 위치에서 물량을 수익 실현했던 외인과 기관, 그리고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다시 한번 매집 흐름으로 이어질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손절할 거면 지난 고가 위치에 추가적인 낙부 흐름이 예정되어 있는 자리에서 매도를 했어야지, 지난 오만 원 부근의 심리적인 round figure에서 이 패닉 셀 구간에서는 절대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맷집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다시 한번 반등 흐름, 에프디에이 재신청 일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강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강조해드렸죠. 그리고 정말 어떤 흐름이 나왔어요. 정말 제 말대로 현위치까지의 저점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가량의 상승 흐름이 넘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한 위치, 이제는 저점 대비해서 이 격률이 크게 벌어졌기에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야지 지난 고가 위치 폭락 그림을 피하며 최고점 위치에서 확실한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 있다라고 강조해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이 피날레 슈팅 흐름이 뭐겠어요? 에프디에이 재신청 일정이 확정되면서 기사화되는 순간 에프디에이 다시 한번 승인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자리에서 나올 마지막 피날레 슈팅 흐름이 나오기 전까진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리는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만 아직까지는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 에이치엘비의 매도 전략은 여태까지 여러 차례 강조해 드렸는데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 절반은 어떻게 하라고요? 에프디에이 승인 일정이 기사화되는 순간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자리에서 비중 절반은 매도를 진행하셔야 되고 잔량 비중은 어떻게 해야 했어요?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발표가 된 이후에 승인이 될 경우에 물량을 계속해서 보유해 추가적인 돌파 흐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 지으시면 되는 거고, 만약 실패가 될 경우엔 잔량 비중을 시장가로 매도함으로써 폭락 흐름을 피하는 이러한 매도 전략을 실시간으로 가져가야 에이치엘비 앞으로의 최고점 자리에서 정확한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사월 말에 나왔던 이 쌍고점 흐름을 한번 자세히 보셔도 어떤 흐름이 나왔어요? 신고가 부근에선 에프디에이 승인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며 십만 원을 완전히 돌파하는 신고가 십이만 구천 원의 가격대가 나와줬고, 기대감이 잠시 꺾이며 단계적인 조정 흐름을 거친 이후 다시 한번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발표 직전에 반등 흐름이 한 차례 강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 사월 말에 이때는 어떤 흐름이 나왔어요? 승인이 불발되면서 실패로 끝나니까 여태까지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주가를 전부 다 반납하는 팔십 퍼센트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현위치 절대 방심할 필요는 없고 다시 한번 슈팅 흐름이 한번 강하게 나올 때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기대감과 승인에 대한 이슈가 앞으로의 반등 흐름을 이끌 때 정확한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지 지난 고가 위치에서 경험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감가 질 수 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앞으로의 매도가를 잡을 땐 크게 세 가지를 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로 저점에서 매집되어 있는 외인과 기관, 그리고 세력들의 물량이 어디에서 개인들에게 떠넘겨 있는지 이 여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체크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지난 고가 위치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음봉 흐름이 어느 구간에 싸우며 앞으로 장기적인 하락 추세의 시발점이 되는지, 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에프디에이 승인 결과 발표 여부에 따라 승인 혹은 실패 여부에 따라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될 때 실시간 대응, 실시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 반등 흐름 이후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폭락 흐름 상승 초기 자리까지 폭락 흐름이 나왔던 모습이에요. 그러니 현위치 장기적인 반등 흐름이 나왔어도 만약 에프디에이 승인에 실패될 경우 이때는 단기적인 하락 흐름에 여태까지 보고했던 수익이 한 번에 손실로 바뀔 수 있다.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의 대응 전략 자료, 어떤 식으로 매도가를 잡아야지 하나부터 열까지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는 이 피피티 자료와 함께의 실시간 매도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전부 무료로 지난 사월 말처럼 자 잡아봐도 이라 다듬나 예정입니다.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자리에서 수익을 못 챙기고 손실을 피할 수 있었던 자리에서 손실을 정통으로 맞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반등 위치에 절대 방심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에이치엘비 정확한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매번 주종목 하나 대응 방법 알려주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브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게는 사십 퍼센트에서 적게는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은 챙겨갈 수 있으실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왜 무료로 주냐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안 하느냐 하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그것으로도 충분히 돈값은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시청자분들과 부종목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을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지면 못해도 삼십 퍼센트 전 고점을 깨주면서 세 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셔서 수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전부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물론 백 퍼센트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극대화시켜드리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번엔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바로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강하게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온 종목입니다. 종목이 에이아이 관련주이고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인데 최근에 어브 반도체랑 제주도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두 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맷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장대 양봉에 거래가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해서 거래량이 전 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곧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못해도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전부 직접 거래를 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황이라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 시작할 수 있으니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